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은 사무엘하 십육 장 십오 절에서 이십삼 절의 말씀입니다. 압살롬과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이 예루살렘에 이르고 아히도벨도 그와 함께 이른지라.
다윗의 친구 아렉 사람 후새가 압살롬에게 나아갈 때에 그에게 말하기를 왕이여 만세, 왕이여 만세 하니
압살롬이 후새에게 이르되 이것이 네가 친구를 후대하는 것이냐 네가 어찌하여 네 친구와 함께 가지 아니하였느냐 하니
후새가 압살롬에게 이르되 그렇지 아니하이다. 내가 여호와와 이 백성 온 이스라엘의 택한 자에게 속하여 그와 함께 있을 것이니이다.
또 내가 이제 누구를 섬기리이까 그의 아들이 아니니이까 내가 전에 왕의 아버지를 섬긴 것 같이 왕을 섬기리이다 하니라.
압살롬이 아히도벨에게 이르되 너는 어떻게 행할 계략을 우리에게 가르치라 하니
아히도벨이 압살롬에게 이르되 왕의 아버지가 남겨두어 왕궁을 지키게 한 후궁들과 더불어 동침하소서. 그리하면 왕께서 왕의 아버지가 미워하는 바 됨을 온 이스라엘이 들으리니 왕과 함께 있는 모든 사람의 힘이 더욱 강하여지리이다 하니라.
이에 사람들이 압살롬을 위하여 옥상에 장막을 치니 압살롬이 온 이스라엘 무리의 눈앞에서 그 아버지 후궁들과 더불어 동침하니라.
그때에 아히도벨이 베푸는 계략은 사람이 하나님께 물어서 받은 말씀과 같은 것이라. 아히도벨의 모든 계략은 다윗에게나 압살롬에게나 그와 같이 여겨졌더라. 아멘. 하나님의 경륜이라는 표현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자신이 뜻하신 일들이 성취되도록 계획하고 실행해 나아가시는 일련의 모든 행위를 경륜이라고 말합니다. 아, 그래서 이 경륜이라는 단어에는 하나님께서 역사의 주관자가 되시며 그것을 이루어가고 계신다라는 의미가 들어있는 것입니다. 아, 그리고 인간은 그 하나님의 경륜 아래에 있지만 단순히 수동적으로 그 안에 있는 것이 아니라 아, 적극적으로 그 안에 참여하게 됩니다. 그런데 성경에 보니까 하나님의 그 경륜 아래에 바르게 쓰임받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반대로 하나님의 대적으로 사용되는 사람들도 있음을 보게 됩니다. 오늘 본문에 두 인물이 나오는데 어떤 사람이 마귀의 계략에 사용되고 하나님은 어떻게 자신의 백성을 보호하시며 그의 경륜을 이루어 가시는지를 함께 살펴보고자 합니다. 첫 번째로 오늘 본문에는요, 사탄의 계략에 사용되는 아히도벨이라는 인물이 나옵니다.
그가 이 반역에 동참한 이유에 대해서 성경은 명확하게 기록하고 있지는 않습니다. 그런데 대다수의 학자들은 그가 밧세바의 조부였다라는 것에 주목합니다. 다윗은 밧세바를 범했을 뿐만이 아니라 그것을 덮기 위해서 그 남편 우리아를 죽이는데 또 그렇게 하죠. 그래서 아히도벨의 입장에서 다윗은 자신의 손녀의 가정을 파괴한 사람으로 보여졌던 것입니다. 어쩌면 이 일로 그의 마음속에 다윗에 대한 원망과 미움이 생겼을 거예요. 이런 아히도벨은 사실 왕궁에서는요, 굉장히 성공한 인물이었습니다. 그의 전략이 얼마나 뛰어났는지 성경은 이렇게 말하죠. 본문 이십삼 절을 보십시오. 그때에 아히도벨이 베푸는 계략은 사람이 하나님께 물어서 받은 말씀과 같은 것이라. 아히도벨의 모든 계략은 다윗에게나 압살롬에게나 그와 같이 여겨졌더라. 다윗과 압살롬 모두가 그의 계략을 마치 하나님의 말씀처럼 여겼다라는 것입니다. 그만큼 뛰어난 전략가였고 그만큼 성공한 사람이었음을 알 수 있죠. 그런데 어쩌면 아히도벨은 밧세바의 사건으로 자신의 명예도 떨어졌다라고 그렇게 생각을 했었던 것 같습니다. 그로 인해서 그 마음은 다윗으로부터 떠나게 되었고요. 압살롬이 반역을 하고 그를 청하자 반역에 합류를 했던 것입니다. 그런데 그가 사용하는 계략은 보니까요, 관계를 깨는 그런 모습이었습니다. 이십일 절에 보시면 아히도벨이 압살롬에게 이르되 왕의 아버지가 남겨두어 왕궁을 지키게 한 후궁들과 더불어 동침하소서. 그리하면 왕께서 왕의 아버지가 미워하는 바 됨을 온 이스라엘이 들으리니 왕과 함께 있는 모든 사람의 힘이 더욱 강하여 지리이다 하니라. 아, 여러분, 고대 근동의 역사를 보면 어, 이전 왕의 후궁들을 취해서 동침하는 것은 보편적인 관례였다라고 합니다. 그것을 통해서 왕권을 더욱 세우는 것으로 여겼던 것이죠. 아, 아히도벨의 이 계략은 세상의 방법으로는 탁월한 방법이며 어찌 보면은 당연한 관례처럼 그렇게 어, 보여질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 계략이 사탄에게 사용되었다라고 말할 수 있는 것은 바로 관계를 깨뜨리기 때문입니다. 지금 아히도벨은 다윗의 가정이 회복될 수 없도록 그 관계를 완전하게 끊어버리는 방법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아, 물론 아히도벨의 마음을 어느 정도 이해할 수 있습니다. 정당하다고 여겨질 수도 있어요. 그러나 그의 계략은 결코 하나님의 방법이 아니었습니다. 그는 근친상간을 금하고 있는 하나님의 법을 무시했고요. 하나님이 세우신 왕에게 반역을 했습니다.
그는 분명히 다윗이 하나님이 세우신 왕이었던 사울을 어떻게 대했는지 함께 보았을 거예요. 그가 자신의 손으로 직접 사울을 해하지 않고 하나님께 맡겼던 것을 그도 옆에서 보았을 것이죠. 그런데 자신은 하나님의 방법이 아니라 인간의 계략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아, 여러분 그렇습니다. 이렇게 자신의 생각에 빠져 있게 되면 결국 사탄의 계략에 사용되는 그러한 삶이 되는 겁니다. 아, 성경에 이 대표적인 인물로 가룟 유다를 생각해 볼 수가 있어요. 요한복음 십삼 장 이십칠 절에 보시면 조각을 받은 후 곧 사탄이 그 속에 들어간지라. 이에 예수께서 유다에게 이르시되 네가 하는 일을 속히 하라 하시니, 사탄이 가룟 유다의 속에 들어갔다라고 표현되어 있죠. 예수님의 모습에서 자신이 원하는 왕국의 모습이 보이지 않자 그는 사탄의 계략에 빠지고요. 결국 예수님을 팔아서 십자가에 못 박히게 하는 결과를 보여줍니다. 아, 이것은 우리가 자신의 생각에 빠져서 하나님의 경륜과 뜻을 이해하지 못할 때 어떤 모습으로 넘어지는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사탄은 자기 생각에 빠져있는 그런 사람들을 노립니다. 그 틈을 노려서 그 마음에 들어가서 악한 계략으로 관계를 무너뜨리고 우리를 넘어지게 만드는 것입니다. 여러분, 사탄은 끊임없이 우리를 공격합니다. 그래서 우리 안에서 영적으로 흔들리도록 하게 하고요. 또 우리에게 잘못된 생각을 주어서 우리의 공동체를 깨뜨리게 하는 그러한 모습으로 우리에게 계속적으로 잘못된 생각을 심어주고 그렇게 우리를 공격한다라는 것을 우리는 분명히 알아야 됩니다. 이스라엘에서 하나님께 물어서 받은 말씀과 같은 지략을 지녔던 아히도벨은 분명한 뛰어난 사람입니다. 하나님의 경륜을 이해하지 못하였지만 그는 사람들에게는 인정받는 그런 사람이었어요. 그러나 하나님의 경륜을 이해하지 못하면 결국에는 악한 모습으로 쓰임받을 수밖에 없음을 우리는 분명히 알아야 됩니다. 그가 하나님의 경륜을 이해하고 믿었다면 밧세바 사건으로 다윗이 받는 죄에 대한 대가를 이해했을 것입니다. 아, 보십시오. 지금 다윗은 밧세바에게 얻은 첫 아이를 잃었습니다. 또 자신의 아들 암논이 압살롬에게 죽임을 당하였습니다. 그리고 그 아들 압살롬에게 반역을 당해 쫓겨난 상태입니다. 아히도벨은 이 상황을 바라보면서 하나님은 분명히 지금 다윗에게 그 죄에 대한 대가를 치르게 하시는 분이구나 라는 것으로 이해를 했어야 됩니다. 지금 다윗은 하나님으로부터 징계를 받고 있는 중이다, 그 대가를 치르고 있는 중이다라고 분명히 알았어야 되는 것이죠. 그런데 그는 자신의 생각에 빠진 나머지 사탄의 계략에 이용당하는 모습으로 그렇게 보이고 있습니다. 여러분, 아무리 지혜롭고 탁월한 사람도요, 하나님의 경륜에 대해 이해하지 못한다면 이러한 우를 범하고 사탄이 원하고 이끄는 계략으로 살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아, 그러기에 우리에게 가장 중요한 것이 무엇인지를 분명히 알아야 되는데 잠언 사 장 이십삼 절에서 이렇게 가르칩니다. 무릇 지킬 만한 것보다 더욱 네 마음을 지키라. 생명의 근원이 이에서 남이니라. 잠언이 가르치는 지혜는 바로 마음을 지키는 것입니다. 마음을 지킨다는 것이 무엇일까요? 세상의 방법이 유혹할지라도 하나님의 법을 따르는 것이 옳으며 그 길을 걸어가는 것, 그 마음을 지키는 것이 바로 생명의 근원이 됨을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우리 모두 아히도벨처럼 마음을 지키지 못해서 사탄의 계략으로 사용되는 것이 아니라 마음을 잘 지켜서 생명의 근원을 온전히 지키는 그러한 삶이 되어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두 번째로 오늘 본문에서 정반대로요, 하나님의 대안이 되는 후새라는 인물이 또한 나옵니다. 하나님께서는 항상 당신의 경륜을 바르게 이끌 한 사람을 세우시며 그를 통해서 당신의 뜻을 온전히 이루고 가게 하십니다. 압살롬의 반역 가운데 하나님은 그의 계략을 무너뜨릴 사람으로 후새를 세우세요. 후새는 아히도벨에게 버금가는 다윗의 모사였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압살롬은 그의 투항에 대해서 의심을 합니다. 분명 다윗의 모사였는데 자기에게 투항을 하니까 의심이 갈 법도 하죠. 그런데 이 후새가 압살롬의 반역의 정당성을 입증하는 그런 말로 그의 의심을 불식시킵니다. 이것은 하나님께서 압살롬의 반역으로부터 다윗을 보호하시기 위한 대안이었어요. 후새를 통해서 결국 아히도벨의 중요한 계략을 회파시키시고 또 다윗을 보호하시는 그러한 하나님의 모습을 볼 수 있는 것이죠. 이렇게 하나님은 자신의 백성을 위해서, 자신의 경륜을 위해서 언제나 예비하심이 있고 대안을 세워놓으신다라는 것을 우리는 분명히 알아야 됩니다. 여러분, 이러한 하나님의 마음은, 이러한 하나님의 뜻은 우리에게도 동일하게 임합니다. 우리의 인생도 하나님의 경륜 아래에 있어요. 우리 삶 가운데 위기가 있고 고난이 있죠. 또 여러 가지 문제가 있습니다. 그렇다 할지라도 하나님은 항상 우리의 삶에 대안을 마련해 놓으신다라는 사실을 분명히 믿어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고린도전서 십 장 십삼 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사람이 감당할 시험 밖에는 너희가 당한 것이 없나니 오직 하나님은 미쁘사 너희가 감당하지 못할 시험 당함을 허락하지 아니하시고 시험 당할 즈음에 또한 피할 길을 내사 너희로 능히 감당하게 하시느니라.
여러분, 이렇게 하나님은 어려움 가운데에 반드시 피할 길을 내시는 분이십니다. 아, 우리가 그 하나님의 마음을 알고 이제 우리가 그 주님 안에 거하는 삶을 살아가고 믿음의 길을 끝까지 걸어가는 모습들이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지금은 조금 어렵고 힘든 일들이 있다 할지라도 낙심하고 좌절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피할 길을 내시고 또 내 인생 가운데 대안을 주실 것이다 라는 것을 믿고 우리가 주님의 뜻을 묵묵하게 바라보며 살아가야 되는 것이죠. 하나님이 다윗에게 후새를 붙여주셨던 것처럼 우리에게도 그와 같은 또 좋은 사람들을 붙여주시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갈 수 있도록 모든 상황들을 열어가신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그 하나님을 믿고 오늘도 믿음의 길을 걸어가야 할 줄로 믿습니다. 결론의 말씀을 드립니다. 오늘 본문에는 두 인물의 모습이 나옵니다. 둘 다 그 시대의 탁월한 모사였지만 전혀 다른 모습으로 하나님의 경륜 가운데 참여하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 인생 가운데 가장 중요한 것은 탁월함, 똑똑함, 지식이 아니라 하나님을 바라보며 그의 경륜 가운데 올바르게 참여하는 것임을 또한 분명하게 보여줍니다. 바라기는 우리 모두가 우리에게 주어진 인생의 모든 상황 가운데 하나님의 뜻을 밝히 알아서 온전히 하나님의 경륜 아래에서 선한 모습으로 참여할 수 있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소망가족 여러분, 오늘 하루도 세상의 방법과 사탄의 계략 속에 휩쓸리는 그러한 모습이 아니라 하나님의 경륜 속에서 우리의 마음을 지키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가시기를 축복합니다. 그 가운데에 하나님의 예비하심과 하나님의 대안을 경험하는 복된 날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주 선한 능력으로 안으시네. 그 크신 팔로 날 붙드시네. 절망 속에도 흔들리지 않고 사랑하는 주 얼굴 구하리. 이전의 괴로움 날 에워싸고 고난의 길을 걷는다 해도 주님께 모두 맡긴 우리 영혼 끝내 승리의 날을 맞으리.
선한 능력으로 일어서리. 주만 의지하리 믿음으로. 우리 고대하네 주 오실 그날 영광의 새날을 맞이하리. 주님이 마신 고난의 쓴 잔을 우리도 감사하며 받으리. 주님의 남은 고난 채워가며 예수와 복음 위에 살리라. 선한 능력으로 일어서리. 주만 의지하리 믿음으로. 우리 고대하네 주 오실 그날 승리의 새날을 맞이하리. 예수와 복음 위에 살리라. 예수와 복음 위에 살리라. 예수와 복음 위에 살리라. 예수와 복음 위에 살리라. 선한 능력으로 일어서리. 주만 의지하리 믿음으로. 우리 고대하네 주 오실 그날 승리의 새날을 맞이하리. 승리의 새날을 맞이하리.